혹시 요즘 몸에서 이상한 곳이 가려워서 고민이신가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예전에 없던 가려움증이 생기거나 아무리 긁어도 시원하지 않은 부위가 있으시다면 정말 주의 깊게 들어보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한 피부 트러블로만 생각하고 넘어가시는데 사실 우리 몸의 가려움증은 내부 장기의 심각한 신호일 수 있거든요. 더 무서운 것은 이런 신호들을 무시하면서 병이 깊어져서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는 상황까지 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삼십오 년간 가정의학과에서 환자분들을 진료해오면서 특히 중장년층의 만성질환과 조기 진단 분야에 대해 깊이 있는 연구를 해오고 있는 김정수 의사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보면서 가슴 아팠던 것은 우리 몸이 보내는 초기 신호들을 놓치면서 병이 깊어져서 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가려움증을 무시하고 방치했기 때문에 나중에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하는 경우를 너무 많이 봐왔습니다. 특히 제가 오늘 말씀드릴 세 부위의 가려움증은 절대 가볍게 넘겨서는 안 되는 우리 몸의 긴급 경고 신호입니다. 이 신호들을 무시하면 정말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어요. 얼마 전 육십칠 세 박순자님이 제게 오셨는데 육 개월 동안 계속된 가려움증을 그냥 나이 탓으로만 생각하고 계셨어요. 선생님, 나이가 들면 다 가려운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알려드린 자가 진단법으로 확인해 보니 간 수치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고 담도에 결석이 생겨서 담즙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해서 내시경 시술로 결석을 제거하고 지금은 완전히 건강을 회복하셨어요. 박순자님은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정말 큰일 날 뻔했다며 눈물을 흘리시더라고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단순해 보이는 가려움증으로 숨어있는 치명적인 질병들을 조기에 발견하고 더 나아가 건강한 노후를 보장받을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자가 진단법까지 알려드릴 테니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 전에 부탁 하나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저희에게는 더 많은 어르신들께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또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지 지역이나 장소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직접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정말 신비로운 존재입니다. 마치 정교한 시계처럼 각각의 부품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어서 한 곳에 문제가 생기면 다른 곳으로 신호를 보내죠. 가려움증도 마찬가지예요. 많은 분들이 아, 그냥 피부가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는데 사실 피부는 우리 몸의 가장 큰 장기이면서 동시에 내부 상황을 가장 먼저 알려주는 창문 같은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신진대사가 느려지고 간, 신장, 심장 같은 핵심 장기들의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기 시작하면 이런 변화들이 피부를 통해 가장 먼저 나타나게 되어요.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신호들을 단순한 노화 현상으로만 받아들이신다는 겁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말씀드릴 세 부위는 절대 그냥 넘어가시면 안 됩니다. 이곳들의 가려움증은 우리 몸의 핵심 장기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곳들이거든요. 간의 문제, 당뇨병, 그리고 신장 질환까지 정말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질병들의 첫 번째 신호가 바로 이 세 부위의 가려움증으로 나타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런 신호들을 조기에 알아차리고 대처하면 충분히 예방하고 치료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내용을 꼭 기억해 두시고 본인은 물론 주변 분들의 건강도 한 번씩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되는 곳이 바로 손바닥과 발바닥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 그냥 건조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핸드크림만 바르고 넘어가시는데 이것은 정말 위험한 생각입니다. 손바닥과 발바닥의 가려움증은 우리 간이 보내는 가장 명확한 에스오에스 신호 중 하나거든요. 간에서 담즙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으면 담즙산이라는 물질이 혈액을 타고 온몸을 돌면서 피부에 쌓이게 됩니다. 특히 손바닥과 발바닥은 신경끝이 가장 예민하게 모여있는 곳이라 이런 미세한 변화도 가장 먼저 감지하게 되죠. 마치 우리 몸의 조기경보 시스템 같은 역할을 하는 겁니다. 육십구 세 이순자 할머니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삼 개월 동안 손바닥이 너무 가려워서 밤에 잠을 이루지 못하셨어요. 밤만 되면 손바닥이 불타는 것처럼 가려워서 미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단순한 습진으로 생각하고 여러 피부과를 다니며 연고만 발랐는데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심해지고 나중엔 발바닥까지 가려워지기 시작했어요. 제게 오셔서 혈액 검사를 해보니 간 수치가 정상의 세 배 이상 높아져 있었고 복부 초음파 결과 담낭에 결석이 여러 개 있었습니다. 담석 때문에 담즙이 제대로 나가지 못하고 역류하면서 간에 부담을 주고 있었던 거죠. 다행히 복강경 수술로 담낭을 제거하고 나니 마법처럼 손바닥과 발바닥 가려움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순자 할머니는 정말 손바닥이 제 생명을 구했다고 하시면서 지금은 건강하게 손자, 손녀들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계세요. 만약 그때 그냥 넘어갔다면 간경화나 더 심각한 상황까지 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런 간 질환으로 인한 가려움증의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주로 밤에 더 심해집니다. 둘째, 아무리 긁어도 시원하지 않아요. 셋째, 보습제나 연고를 발라도 전혀 개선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손바닥과 발바닥처럼 털이 없는 부위에 먼저 나타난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만약 여러분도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이 주 이상 계속 가렵다면 절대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반드시 간 기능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혈액 검사로 간이 얼마나 건강한지 확인하시고 필요하다면 복부 초음파나 씨티 검사도 받아보세요. 그리고 제가 삼십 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터득한 간 건강의 비밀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레몬을 반 개 정도 따뜻한 물에 짜서 마셔보세요. 레몬의 구연산이 간의 해독 작용을 도와주고 담즙 분비를 촉진시켜줍니다. 그리고 밤 열 시 전에는 반드시 주무시기 바랍니다. 간이 가장 활발하게 해독 작용을 하는 시간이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거든요. 이것만 지켜도 여러분의 간은 이십 대처럼 건강해질 겁니다. 두 번째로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곳은 발가락 사이와 발목 주변입니다. 이 부위의 가려움증은 대부분의 분들이 아, 무좀이겠구나 하고 약국에서 무좀약만 사서 바르고 끝내시는데 이것이야말로 정말 위험한 함정입니다. 발가락 사이와 발목 주변의 지속적인 가려움증은 당뇨병이 시작되고 있다는 우리 몸의 경고 신호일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혈액 속 포도당 농도가 높아지면 혈액이 끈끈해지면서 말초혈관, 특히 심장에서 가장 먼 발끝까지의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마치 꿀처럼 진득한 액체가 가느다란 빨대를 통과하기 어려운 것과 같은 원리예요. 더 문제가 되는 것은 당분이 높은 환경에서는 세균과 진균들이 잔치를 벌이듯 번식하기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무좀과는 달리 아무리 치료해도 낫지 않고 오히려 점점 더 심해지게 되는 거죠. 육십일 세 김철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팔 개월 동안 발가락 사이가 너무 가려워서 여러 피부과를 전전하며 무좀 치료를 받았습니다. 연고도 바르고 먹는 약도 드시고 심지어 레이저 치료까지 받아봤지만 전혀 호전되지 않았어요. 이렇게 독한 무좀은 처음 본다는 말까지 들으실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하나 더 있었어요. 요즘 들어 물을 유독 많이 마시게 되고 화장실도 자주 가게 되더라는 거였습니다. 제게 오셔서 혈당 검사를 해보니 공복 혈당이 정상의 거의 두 배에 가깝게 높아져 있고 당화혈색소도 심각한 당뇨 상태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혈당 조절을 위한 약물 치료와 함께 식이요법, 운동요법을 시작하니까 신기하게도 그 오래되고 독했던 발가락 가려움증이 서서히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삼 개월 후에는 혈당도 정상 범위로 돌아오고 발가락도 완전히 깨끗해졌습니다. 김철수 어르신은 발가락이 제 당뇨를 미리 알려줬네요. 정말 고마운 발가락입니다라며 웃으시더라고요. 당뇨로 인한 발 가려움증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일반적인 무좀 치료를 해도 전혀 나아지지 않습니다.
둘째, 작은 상처가 생겨도 잘 아물지 않아요. 셋째, 발이 자주 저리거나 감각이 둔해지는 증상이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넷째, 갈증이 많아지고 소변을 자주 보게 됩니다. 만약 이런 증상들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혈당 검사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공복 혈당 검사와 당화혈색소 검사를 통해 당뇨 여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의사 선생님이 검사 결과를 보시고 정상인지, 당뇨 위험이 있는지, 아니면 이미 당뇨인지 알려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당뇨 환자분들께만 특별히 알려드리는 발 건강 비법을 공개합니다. 매일 잠들기 전에 오 분간만 발가락 벌리기 운동을 해보세요. 발가락을 쫙 펼쳤다가 오므렸다가를 열 번씩, 그리고 발목을 시계 방향으로 열 번, 반대 방향으로 열 번 돌려주세요. 이것만으로도 발끝 혈액순환이 놀랍도록 좋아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 꿀팁 하나 더. 발가락 사이에 면봉을 살짝 적셔서 깨끗이 닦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습기 제거는 물론 작은 상처까지 예방할 수 있어요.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는 놀라울 겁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부위는 바로 등 부위와 허벅지 안쪽입니다. 이 부위의 가려움증은 많은 분들이 옷이 안 맞나 하거나 살이 쪄서 그런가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시는데 사실 이것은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 신장은 몸속 노폐물을 걸러내는 정수기 역할을 하는데 이 기능이 떨어지면 요독이라는 독성 물질이 혈액에 쌓이게 됩니다. 이 요독 물질들이 피부 아래에 축적되면서 견딜 수 없는 가려움증을 일으키는 거죠. 마치 우리 몸이 스스로 독에 중독되어 가는 상황인 셈입니다. 특히 등과 허벅지 안쪽은 혈액순환이 상대적으로 느린 부위라 이런 독성 물질들이 더 쉽게 쌓이게 되어요. 더 무서운 것은 신장 질환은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릴 만큼 초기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가려움증이야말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소중한 신호인 거예요. 칠십삼 세 박영애 할머니의 경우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 년 동안 등 전체와 허벅지 안쪽이 너무 가려워서 밤잠을 설치셨어요. 등에 벌레라도 기어다니는 것 같다고 표현하실 정도였습니다. 가려움증이 워낙 심해서 긁다 보니 등 전체가 상처투성이가 되었고 이 차 감염까지 생길 지경이었어요. 여러 피부과에서 아토피나 노인성 가려움증이라고 진단받고 치료를 받았지만 전혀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었어요. 최근 들어 소변 거품이 많아지고 발목이 자주 붓더라는 거였습니다.
혈압도 예전에 비해 높아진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제게 오셔서 신장 기능 검사를 해보니 충격적이었습니다. 신장 기능을 나타내는 수치가 정상의 세 배 이상 높아져 있었고 신장이 제 역할을 거의 못하는 심각한 상태였어요. 소변 검사에서도 단백질과 피가 많이 섞여 나오고 있었습니다. 다행히 신장내과 전문의와 협진하여 투석 준비와 함께 적극적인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식이요법으로 단백질과 나트륨 섭취를 조절하고 혈압 관리를 철저히 한 결과 가려움증이 서서히 완화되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규칙적인 투석을 받으시면서도 가려움증 없이 편안한 일상을 보내고 계십니다. 박영애 할머니는 등의 가려움이 제 신장을 살렸다고 하시며 조기 발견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셨어요. 신장 질환으로 인한 가려움증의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주로 등과 허벅지, 팔 안쪽 등 넓은 부위에 나타납니다. 둘째, 밤에 더 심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셋째, 일반적인 가려움증 치료제나 연고로는 전혀 효과가 없습니다. 넷째, 소변에 거품이 많거나 색깔이 이상하고 발목이나 얼굴이 붓는 증상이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신장 기능 검사를 받아보세요. 혈액 검사와 소변 검사로 신장이 얼마나 건강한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수치를 보시고 정상 범위인지 아닌지 판단해 주실 거예요. 자, 이제 제가 삼십오 년간 신장질환 환자분들을 보면서 발견한 놀라운 비밀을 공개합니다. 하루에 물을 마실 때 한 번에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입에 머금었다가 천천히 삼키는 방법으로 마셔보세요. 이렇게 하면 신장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효과적으로 노폐물을 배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핵심 꿀팁! 매일 오후 세 시경에 양손으로 허리 뒤쪽을 십 초간 지그시 눌러보세요. 신장 부위를 자극해서 혈액순환을 도와주거든요. 이것만 해도 신장 건강이 눈에 띄게 좋아질 겁니다. 정말 간단하지만 의외로 아무도 모르는 신장 건강의 비밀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자가 진단법입니다. 병원에 가기 전에 미리 확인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이에요. 첫 번째, 손바닥 가려움 자가 진단법입니다. 우선 손바닥을 깨끗이 씻고 완전히 말린 후 양손을 마주 비벼보세요. 정상적인 경우라면 약간 따뜻해지는 정도인데 만약 간에 문제가 있다면 유독 뜨겁게 느껴지거나 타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리고 손바닥 가운데 부분을 오 초간 꾹 눌렀다가 떼어보세요. 정상이라면 금세 원래 색으로 돌아오는데 회복이 삼 초 이상 걸린다면 혈액순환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밤 시간대 체크입니다.
저녁 열 시 이후에 손바닥이 유독 가려워진다면 이것은 간에서 보내는 명확한 신호예요. 제가 진료한 환자분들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이 시간대에 가려움이 심해졌거든요. 두 번째, 발가락 가려움 자가 진단법입니다. 발가락 사이 피부색을 자세히 관찰해 보세요. 정상적으로는 다른 부위와 비슷한 색깔이어야 하는데 만약 유독 어둡거나 검붉은 색을 띈다면 당뇨로 인한 혈액순환 장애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발가락 사이를 살짝 벌려서 냄새를 맡아보세요. 달콤한 냄새가 나 시큼한 냄새가 심하게 난다면 혈당이 높아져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간단한 감각 테스트도 해보세요. 면봉으로 발가락 끝을 살짝 건드려 보는 거예요. 만약 감각이 둔하거나 아예 못 느낀다면 당뇨성 신경병증이 시작되었을 수 있어요. 이것은 정말 중요한 신호니까 놓치지 마세요. 세 번째, 등과 허벅지 가려움 자가 진단법입니다. 등 뒤쪽, 특히 허리 양쪽을 손으로 살살 두드려 보세요. 만약 평소보다 유독 민감하거나 아픈 느낌이 든다면 신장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거울로 얼굴을 확인해 보세요. 특히 눈 주위가 퉁퉁 부어 있다면 신장 기능 저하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허벅지 안쪽 피부를 손가락으로 꼬집어 보세요. 정상이라면 금세 원래대로 돌아오는데 만약 자국이 오래 남아있다면 체내 수분이나 노폐물이 제대로 배출되지 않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종합자가 진단 체크리스트. 다음 중 세 개 이상 해당된다면 반드시 병원 검진을 받으세요. 밤에 손바닥이나 발바닥이 가렵다, 무좀 치료를 해도 낫지 않는다, 소변에 거품이 많다, 아침에 얼굴이 자주 붓는다, 물을 많이 마시게 된다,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등이나 허벅지가 이유 없이 가렵다. 여러분, 이 자가 진단법들은 제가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정리한 정말 소중한 노하우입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 완전한 진단을 할 수는 없으니 의심스러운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조기 발견이야말로 건강한 노후를 위한 가장 확실한 보험이니까요. 며칠 전에 제게 한 통의 편지가 왔어요. 육 개월 전에 진료받았던 칠십팔 세 어르신으로부터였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그때 손바닥 가려움증을 대수롭지 않게 넘겼다면 지금 이 편지를 쓸 수도 없었을 거예요. 선생님 덕분에 간 질환을 조기에 발견하고 치료받아서 지난주에는 증손자 돌잔치도 무사히 치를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말에는 오십 년 만에 고향 친구들과 여행도 갈 예정이에요. 이 편지를 읽으면서 정말 눈물이 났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의사로서 느끼는 가장 큰 보람이고 여러분께 이런 정보를 전하는 이유입니다.
우리 몸은 정말 신비로운 존재예요. 아파서 고통받기 전에 미리미리 신호를 보내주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세 부위의 가려움증도 그런 소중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손바닥과 발바닥의 가려움은 간이, 발가락 사이의 가려움은 혈당이, 등과 허벅지의 가려움은 신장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일 수 있어요. 여러분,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아픈 것이 당연한 건 아닙니다. 팔십 세, 구십 세가 되어도 건강하고 활기찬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그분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놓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반대로 건강도 하루아침에 회복되지 않아요. 하지만 오늘부터라도 여러분의 몸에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세요. 매일 잠들기 전에 오늘 제가 알려드린 자가 진단법을 한 번씩 해보시고 이상한 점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병원을 찾아가 보세요. 여러분이 건강해야 가족들도 행복하고 우리 사회도 밝아집니다. 건강한 어르신들이 많아질수록 우리 모두가 더 희망찬 미래를 꿈꿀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계신 소중한 분들과 꼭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어르신들께 건강 정보를 전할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이야기나 궁금한 점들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오늘보다 내일이 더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노후도 건강해 김정수 의사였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